미국-스페인전쟁. 쿠바섬의 이해관계를 둘러싸고 미국과 스페인 사이에 일어났던 전쟁. 미·서전쟁이라고도 한다. 천팔백구십오 년 쿠바인의 스페인 본국에 대한 반란으로부터 비롯되었다. 이 반란은 스페인 본국의 쿠바인에 대한 압정과 설탕에 대한 관세에 따른 경제적 불황이 그 직접 원인이었다. 이와 같은 쿠바인의 대스페인 반란은 천팔백육십팔 년과 천팔백칠십팔 년에도 있었으나 그 당시는 미국이 쿠바인을 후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로 끝났다. 그러나 구십 년대에 접어들자 정세는 크게 변화하였다. 첫째, 미국인의 쿠바에 대한 경제적 관심이 현저하게 높아져서 쿠바의 설탕 생산에 타격을 주는 일은 많은 미국의 투자가에게 손실이었다. 둘째, 미국 내에는 천팔백사십 년대에 일어났던 명백한 천명이라는 생각이 다시 일어나 미개발 지역에 미국인이 만든 문화를 나누어 준다는 것은 하느님으로부터 미국인에게 주어진 지상명령이라고 생각하여 스페인의 압정에 시달리는 쿠바인을 도와야 한다는 분위기가 강하게 미국인 사이에 퍼졌다. 셋째, 언론의 발전에 수반하여 퓰리처의 뉴욕 월드와 허스트의 뉴욕 저널 등 신문이 발행부수를 늘리기 위한 치열한 경쟁을 벌여 사실을 과장해서 보도하거나 군국주의를 구가하기도 해서 점차 전국적으로 해외 진출의 기운을 조장하고 있었다. 따라서 천팔백구십오 년에 일어난 쿠바의 반란의 즈음에서는 미국은 처음부터 문제의 와중에 휩쓸렸다. 많은 의용병이 쿠바인을 돕기 위해 쿠바로 향하였고 또한 뉴욕에 본거지를 둔 쿠바인의 혁명단체가 발매한 공채도 잘 팔렸다. 해외 진출에 반대한 미국인들조차 쿠바의 해방 자체에는 찬성하였으며 쿠바의 재산을 둔 미국인은 물론 그 보호를 요구하였다. 그러나 독점자본은 모처럼 찾아든 호경기에 영향을 끼친다는 이유로 미국의 쿠바 간섭에 반대하였다. 스페인과 미국 사이에는 직접 전쟁을 유발할 만한 중요한 사건은 일어나지 않고 있었으나 스페인의 쿠바인에 대한 태도에 대해서는 그것이 학대라든지 압정이라는 식으로 신문에 보도되어 미국인으로 하여금 스페인의 악감정을 가지게 하는 결과가 되었다. 의회가 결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클리블랜드 대통령은 불간섭 방침을 견지하였으나 맥킨리는 천팔백구십육 년에 실시되는 대통령 선거의 공약으로서 쿠바의 독립을 내세웠다.
천팔백구십팔 년 이월 스페인 공사대 로메가 맥켄리를 비난하는 사신이 허스트계의 신문에 폭로된 일과 쿠바에 있는 미국인의 생명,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파견된 군함 메인호가 아바나항에서 격침된 사건으로 해서 여론은 급격히 전쟁으로 기울어졌다. 이에 따라 사월 십일일 대통령은 대스페인 개전 요청 교서를 의회에 보내고 이십일 의회가 선전포고를 함으로써 양국은 전쟁 상태에 들어갔다. 미국군은 마닐라만, 산티아고 등 여러 곳에서 승리를 거두어 전쟁은 불과 수개월 만에 끝났다. 전쟁 결과 십이월 십일에는 파리조약이 체결되어 쿠바는 독립하고 푸에르토리코, 괌, 필리핀은 미국 영토가 되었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